네, 여러분들 오늘 먹을 것은 막창 전골 준비했고요.
내사랑 히로미, 니스, 유니크 물결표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 오스칸가 독일 아무튼 그 수제 해 소세지, 소세지 그 다음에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시는 음 요거 단무지 무침, 그리고 이거 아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뭐냐면은 미나리 무침. 음. 그리고 이거 너무 아시죠? 이거는 어, 오이소박이. 그 다음에 여러분들 밥 한 공기랑 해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전 비제이 창배고 저를 잊지 말아주세요.
나라라 택인 V, 순천 노총각, 러브 밑줄 에스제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 아, 모자 안 쓰니까 좋아요. 썼다 안 썼다 할게요, 여러분들. 썼다 안 썼다. 우리 이불이 어서 오고. 음. 맛있게 먹을게요. 소세지. 음.
울즉 공삼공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와, 고소하다. 찌개 상당히 고소하네요. 음. 근데 여러분 솔직히 햄은 좀 짭짜름하네요.
이뷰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여기 보면은 제가 막창 있잖아요, 막창 여러분들. 이거 기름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어제 한번 구워서 넣은 거거든요. 쫄깃쫄깃.
별풍의 소냐, 뿡뿡이 마늘님 추천 감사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또 팽이버섯. 응? 추천 소리 나나요? <clears throat> 잠시만요. 이거는 소리, 소리를 따로 못 끄나? <coughs> 어, 죄송합니다.
메리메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에,
질때도 필때도 흥부갈비님 추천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이거 뭐지? 자막인데? 추천이고. 어디서 소리 나는 거죠? 에, 여러분들 오늘 그냥 먹을게요. <coughs> 어우, 살이 그냥 먹을게요. 음.
링가링님 추천 감사합니다. 흥부갈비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와, 흥부갈비님 오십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감사해요. 자주 놀러와 주세요. 생방에.
롯데샌드 일님 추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혜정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소리 계속 나요? 계속 나오면 얘기해 주세요. 일단 껐는데. 단무지. 음. 가을님 어서오세요.
국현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계속 난다고. <clears throat> 가을님 이렇게 감사합니다.
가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여러분들. 아, 음...
짝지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아, 머리 스타일 왜 그러냐고요? 제가 원래 이러고 이, 하나 그런데.
안귀 사십오 화음님 추천 감사합니다.
음. 너무, 여러분 정신없어서 죄송합니다.
영달봉 하트 기분이에요님 추천 감사합니다.
몽실통통님 추천 감사합니다. 난진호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게 미나리 무침. 저희는 새콤달콤하게 무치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팝실리삼사님 추천 감사합니다. 가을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음. 두부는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안 넣었어요. 음. 미나리 무침 좋아하시죠, 여러분들?
가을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가을님 또 열정 감사합니다.
성민누나 물결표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음. 정민주라님 또 오십 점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맛있게 먹을게요.
가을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응짱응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아응짱님께서 <clears throat> 팔백칠 번째로 팬클럽 가입 반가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감사해요. 너무 감사합니다. 팬가입 너무나 소중한.
본본보미완내님 추천 감사합니다.
언제나 천 명 넘을까요, 제가. 팬가입이. 막창 식감이 진짜 대박.
아응짱은 보태가 천사 존 앤 푸드님 추천 감사합니다.
보스코님께서 팔백팔 번째로 팬클럽 가입 반가 반갑습니다.
피오에스씨오십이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팬가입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네. 턱이 좀 아프네요. <laughs> 계속 씹으니까 턱이 좀 아프네.
플래그십님 추천 감사합니다. 까툴 강혜연재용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응짱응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와, 또 하나 감사하고,
흥, 십 님 추천 감사합니다.
몽창출동님께서 팔백구 번째로 팬클럽 가입 반가 반갑습니다.
몽실통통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와, 너무 감사합니다. 음,
이규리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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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너무 감사합니다. 와, 우리 또 씨이오님께서 또 이렇게 감사해요.
땅콩폭탄님 추천 감사합니다. 팔구이씨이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와, 오늘 여러분들 왜 그러지?
아응짱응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낄러맨님 또 팔백십 번째로 팬클럽 가입 반가 반갑습니다.
힐련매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와, 팬클럽 여러분들, 와, 너무 감사해요. 음, 잊지 않을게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원래 이게 구 버전으로 그 아프리카 방송 구 버전으로 엑스스플릿이랑 연동되게 하다가 오늘은 이제 바꿨어요.
닉네임 님 추천 감사합니다. 닉네임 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그 아프리카의 그 프릭샷이라고 그래가지고 송출되는 그 화질도 여러분들 좀 좋게 되고 이렇게 되거든요. 와, 닉네임께서 또 팔백십일 번째로 팬클가입 반가 반갑습니다. 와,
순천 노총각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오늘 팬, 팬가입 여러분들
시코트꼬마뽀고즈 기고 시코트꼬마뽀고즈 기고 오르르.
역대 기록이야. 감사합니다. 음, 너무 상큼하다. 음. 미나리는 씹으면 씹을수록 여러분들 여기에서 소세지가 제일 짜요. 그 정도로 음, <clears throat> 다른 음식들은 그렇게 짜지 않습니다. 어, 턱이 너무 아프다.
와.
원어원 꿀님 추천 감사합니다.
근데 프릭샷은 <clears throat> 여러분들 솔직히 좀 안 좋은 게 몇 분 됐는지를 모르네요. 녹화, 녹화는 되고 있는데. 음. 다 먹었나? 음. 여러분 그렇게 안 짜요. 진짜로. 와. 여러분 덕분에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여기서 녹화 끝.